뭐 누구나 안 아픈 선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아픈 만큼 저도 아프고 <laughs> 뭐 그렇습니다.
주장으로서 아프지만 매 경기 최고의 컨디션으로 함께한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홈팬들 원정 경기 또한 끝까지 함께 응원을 펼치겠습니다. 앞으로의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홈에서 늘 좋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홈경기 승리가 조금 늦게 나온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.
Thank you! 홈경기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드를 분실하신 분, 카드 하나 카드입니다. 하나 카드. 운영팀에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스텝 쪽에.